자, 다섯 번째, 이 두 선분 길이의 제곱의 합이에요. 제곱의 합. 우리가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배웠죠? 그때 마지막에 루트를 씌웠단 말이에요. X좌표들끼리 빼서 제곱, Y좌표들끼리 빼서 제곱, 그 다음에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웠죠? 근데 제곱을, 길이의 제곱, 이게 길이란 말이죠. A점에서부터 B점까지의 길이에요. 이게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근데 이 길이를, 선분의 길이를 제곱을 하게 되면 루트가 사라지죠. 그럼 루트가 사라지고 어떻게 된다? 여기 안에 제곱한 값만 남게 돼요. 그럼 분명 이렇게 미지수가 하나 들어가서 제곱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뭐가 되냐면 이 길이의 제곱의 합은 결국에는 이 차 함수꼴로 나와요. 이 차 함수, 이 차식의 형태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루트가 벗겨지기 때문에 그럼 어떤 미지수에 대한 이 차식, 그럼 이 차 함수꼴이 되고 그것의 최소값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을 구하는 것과 같아지겠죠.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에서 아래로 볼록이면은 꼭지점에서 최소값을 가졌죠. 어, 우리가 공통수학 일에서 배웠던 것들이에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어, P의 좌표를 미지수 A로 나타내어라. 그래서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 해서 A에 대한 이 차식으로 나타낸다. 그럼 이 차 함수 최소값 Q, 어, 이렇게 한다는 거. 이 차 함수의 최소값 성질을 이용해서 푼다는 거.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형태는 어떤 게 있냐면 미지수가 두 개가 나오는 거죠. 두 개. 이 첫 번째 거는 미지수가 한 개일 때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축 위에 있는 점 또는 Y축 위에 있는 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때는 지금 이 차 함수 형태로 정리가 될 거고, 두 번째 형태는 이 임의의 점 P로 나오는 거죠. 축 위에 있는 점이 아니라 그냥 임의의 점. 그럼 P의 좌표를 A, B라고 두면은 미지수가 두 개가 나오죠. 그럼 이제 거리의 제곱의 합을 구해주면 A에 대한 이 차식과 B에 대한 이 차식 두 개가 나와요. 그럼 얘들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들도 어차피 실수기 때문에 완전 제곱 형태로 표현을 할 거예요. 정리를 해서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그럼 어차피 얘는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영보다 커나 같고 얘도 영보다 커나 같아요. 그럼 얘들 합이 최소가 되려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일 때죠. 그래서 A가 P고 B가 Q일 때 P라고, large P라고 하는 최소값을 가진다. 이렇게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최소값을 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자, 에이피 제곱 더하기 비피 제곱의 최소값을 구해라. 근데 P는 Y축 위에 있는 점이죠. 그래서 A, 영. 어, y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A, 영이 아니라 아, x축 또는 y축이라 되어 있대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지금 P 같은 경우는 A, 영이니까 x축 위에 있는 점이겠죠? 자, 그래서 에이피 길이의 제곱은 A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사 얘가 될 거고, 루트는 제곱하니까 사라지겠죠? 비피 길이의 제곱은 A 플러스 사의 제곱 더하기 일이죠. 이 둘을 더한 거에 최소값 구하는 거야. 자, 정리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오, a제곱 더하기 팔에이 더하기 십칠, 이에이 제곱 플러스 육에이 플러스 이십이가 되죠. 자, 그럼 얘는 이차 함수죠? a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형태의 이차 함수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꼭지점 x좌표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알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해주면 어, 사분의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죠. 그래서 이걸 대입해주면은 사분의 구 곱하기 이니까 이분의 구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구 플러스 이십이니까 십삼, 이분의 구, 이분의 이십육이죠. 이분의 이십육에다가 이분의 구를 더해서 이분의 삼십오. 그래서 최소값은 이분의 삼십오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죠. 어차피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선생님 한 거 보고 그냥 답만 쓰고 넘어가지 말고 꼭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이번에는 이제 A, B, 임의의 점 P라고 되어 있으니까 에이피 길이의 제곱 더하기 비피 길이의 제곱의 최소값 구하세요 이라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A 플러스 삼의 제곱 바로 구할게요. B 플러스 육의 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비피의 길이는 어, A 빼기 이의 제곱, B 빼기 오의 제곱이죠. 이 둘을 더해서 최소값을 구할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해주면 이에이 제곱 나올 거고 육에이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이에이, 그 다음에 상수는 나중에 더할게요. 그 다음 여기서는 b제곱, b제곱, 이비제곱, 십이비 마이너스 십 비, 이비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상수항은 구, 사, 삼십육, 이십오니까 이 더해서 사십, 더해서 삼십사, 칠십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얘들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죠? 이렇게 이로 묶어내고 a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그럼 빼기 이분의 일 해주셔야 되고 얘도 두 배의 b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분의 일 해주시면 되죠. 완전 제곱식 만들 줄 알죠? 그럼 얘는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최종적으로 여기가 칠십삼이 되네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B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 칠십삼을 갖는다는 거 알 수 있죠. 됐죠? 여기까지? 자, 이 열 번째 이거는 좀 알고 계시면 좀 좋은데 세 점이 있어요. A점, B점, C점. 을 꼭지점한 삼각형이 있어요. 이렇게. 이때 어, 이 위에 내부에 P라고 하는 점이 있어가지고 피에이, 피비, 피씨 이 거리들의 제곱의 합의 최소가 되도록 하는 P의 좌표가 어디냐 이걸 묻고 있거든요. 그럼 P점을 또 A, B라고 둬가지고 에이피 길이의 제곱, 비피의 길이 다 이렇게 해서 구해보면 결국엔 어디가 나오냐면 무게중심일 때, P가 무게중심일 때, 무게중심일 때 이 값이 최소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왜 무게중심일 때냐? 자, 여러분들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했었죠? X좌표들끼리 더해서 삼으로 나누고 Y좌표들끼리 나눠, 더해서 삼으로 나눴죠. 그거는 뭘 구하는 것과 같다? 평균을 구하는 것과 같아요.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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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제곱의 합은 뭐냐? 제곱의 합. 어, 여러분들 중삼 때 배웠던 그 통계 기억나나요? 그때 평균도 배웠고 뭘 배웠냐면 분산이라고 하는 걸 배웠죠. 분산은 뭐였죠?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죠. 편차 제곱의 평균. 분산이 가장 작으려면 뭐일 때? 평균일 때. 평균일 때 가장 작았다. 아이들이 점수가 모두 평균과 같으면 얘도 오 점, 얘도 오 점, 얘도 오 점, 십 점 만점에 오 점이었다 라고 한다면 평균도 오 점이죠. 그럼 그때 분산은 뭐가 돼요? 영이 되죠. 분산이 영이 돼요. 왜? 편차가 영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듣기만 하세요. 아, 그, 그, 이런 원리에 의해서 이 무게중심일 때 이게 최소가 되는 거구나 라는 거. 그러니까 이 제곱의 합은 약간 느낌이 분산이랑 비슷해요. 분산. 알겠죠? 분산이랑 비슷한 거기 때문에 아, 결국엔 이 P가 평균에 있을 때, 이 세 점에 딱 평균에 있을 때 이 제곱의 합이 최소가 되는 거구나. 그래서 얘 값의 합이 최소가 되는 P의 좌표는 어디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일 때다. 요 정도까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알겠죠? 우리는 어떻게 풀 거다? 딱 나왔다. 아, 그러면 무게중심 이렇게 바로바로 풀어버리자고. 알겠죠?